새벽 4시 아직 어두운 거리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 거리의 영웅, 환경미화원. 하루에 몇 톤의 쓰레기를 치우면서 도대체 얼마나 벌까? 정말 연봉 5천 넘는다던데 사실일까? 오늘은 2025년 기준 환경미화원의 실제 연봉, 기본급 수당 근무 형태, 그리고 신화 같은 루머의 진실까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1. 환경미화원, 누구를 말하는 걸까? 일반적으로 환경미화원은 도시의 거리 청소, 쓰레기 수거, 재활용 분리, 공원 정비 등 생활 폐기물 관리 업무를 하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보통은 지자체 소속 또는 위탁업체 직원입니다. 공무원이 아닌 공무직 또는 무기계약직으로 고용되는 경우가 많고 일부 지역은 민간 용역업체 소속으로 일하기도 합니다. 2. 근무 형태와 구조. 야간, 교대, 체력 노동, 근무 시간, 보통 새벽 시작, 오후 2시 3시 종료, 주 5일 근무, 토 1교대 포함된 지역도 있음. 휴일 수거, 우천시 업무도 진행. 대부분 2부터 3인 1조 차량으로 골목길까지 수거. 하루 평균 걷는 거리만 10km, 무거운 쓰레기 수거통, 음식물 악취 등으로 체력 소모가 큽니다. 그래서 힘들지만 돈 된다는 이미지가 생긴 거죠. 3. 환경미화원, 연봉 구조. 기본급 수당. 연봉은 지자체별로 차이가 크지만 공통적으로 다음처럼 구성됩니다. 기본급, 각종 수당, 위험수당, 특수근무수당, 야간근무수당, 명절수당, 가족수당, 정근수당, 성과급 상여금, 지자체 예산 상황 따라 다름. 4. 2025년 기준 실수령액 사례, 서울 수도권 공무직 환경미화원 기준, 초년 기본급 약 210부터 230만원, 수당 포함 실수령 약 270부터 300만원, 연봉 약 3,500만 4천만원, 경력 5년 이상, 기본급 약 250부터 270만원, 수당 포함 실수령 약 350부터 400만원, 연봉 약 4,500만 5천만원, 10년 이상 성실 근무 성과급 포함, 실수령 월 400부터 450만원, 연봉 약 5천만 5,500만원 가능. 5. 근무 환경이 연봉을 만든다. 야간 수당, 새벽에 일하니 기본적으로 수당 붙음, 위험 수당, 부상 위험, 오염물 접촉 등 고려, 직무, 특성상 고정 초과 근무 발생, 일부 지역은 성과급, 격려금, 위생용품비까지 지급. 7. 기본급은 낮아도 수당이 높아서 연봉이 상승하는 구조. 6. 민간 위탁 환경미화원은 민간 업체 소속의 경우는 다릅니다. 평균 실수령 월 220부터 260만원 수준, 연봉 약 3천만원 내외, 퇴직금, 복지 등은 지자체보다 떨어짐, 고용 안정성도 상대적으로 낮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공부문 채용 공고를 기다립니다. 오늘은 환경미화원의 리얼 연봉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고생하는 만큼 보상받고 있을까? 궁금하셨죠? 생각보다 많은 수당과 고정 야간 근무 덕분에 연봉은 일반 공무원 이상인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고된 노동과 새벽 근무는 여전히 쉽지 않은 조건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거리를 깨끗이 청소하고 계신 환경미화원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잡스러운정보통.